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영어 원서 쉬운 설명 독해 시간입니다. 영어 정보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앞에 보시고요. 제일 위에 줄부터 여기 세 번째 줄까지 이게 한 문장이에요. 이게 넘어갑니다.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콜론으로 또 이어집니다. 여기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되게 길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한번 이 세 줄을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셔야 돼요. 시작. When Dudley had been put to bed, he went into the living room in time to catch the last report on the evening news. When 뭐뭐 할 때죠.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주어 동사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동사예요. When 주어 동사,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하고요. 여기에 음, 여기 어디지? 중급 영문법에 가시면 어, 이 채널 <laughs> 이, 이 설명 영상 밑에 보시면 이 영상 밑에 어, 설명이 있는데 거기에 중급 영문법이라고 있어요. 거기 가셔서 어, 의문사 조동, 어, when 조동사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뭐 이때 when은 뭐 의문사가 아니다 <laughs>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예, 뭐 시간 접속사 이렇게 한번 보시면 중급 영문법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had been put인데 이게 과거 완료가 이제 수동형이 된 건데요. 과거 완료. 어, had been put to bed입니다. Put 뭐뭐 to bed, 뭐뭇을 재우다예요. 그러니까 더 어, 더들리가 재워졌을 때입니다. 더들리가 침대에 놓여졌을 때예요. Put은 이제 놓다, 두다 이런 뜻이 있죠. Put은 삼 단 변화가 put, put, put입니다. 이 비동사의 과거분사 been인데요. 비동사 다음에 또 과거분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had been은 had 플러스 과거 완료라 그래서 been이 또 과거, 어, 그죠? 과거 had 플러스 과거 분사죠. 과거 완료가 아니라 어, 비동사의 과거 분사죠. 좀 <laughs> 많네요, 그죠? 뭐가 좀 had 플러스 과거 분사, 이것도 과거 완료라고 하죠. 과거 완료가 수동태가 된 건데요. 이게 좀 문법 내용이 좀 어, 들어가 있네요. 이 해리포터가 그냥 만반한 그런 그 문장들은 아니죠. 어, 과거 완료가 이제 수동태가 된 건데 요거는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다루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해석은 그저 더들리가 침대에 어, 놓여졌을 때입니다. 침대에 잠을 좀 어, 재우려고 부모님들이 이제 놓았다는 뜻인데 더들리가 잠자리에 들었을 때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들리가 잠자리에 들었을 때 그는 이제 아버지죠, 그죠? He가 이제 어, 여기서 he는 미스터 더즐리입니다. 더들리의 아버지죠. 어, 이게 과거 완료 아니 수동태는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더 해 드릴 텐데, 해석은 뭐 그냥 할 수가 있습니다. 단어들을 그냥 이 단어의 뜻들을 그냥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어, 문법적인 요 내용은 어, 집중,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는데, 이 영상 밑에 설명에 보면 그 해리포터 영상들을 모아놓은 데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거기 가면 있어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구독 옆에 가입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어지는 문장 보겠습니다. 시작. He went into, went는 go의 과거입니다. Go. Into the living room. Living room은 거실이죠. 거실로 갔습니다. 아들 더들리가 잠자리에 들었을 때 잠자리를 잠자리에 두고 아들리를 잠자리에다 어, 자라고 얘기하고, 어, 그는 어, 미스터 더, 더즐리는 더, 더들리의 아빠죠. 거실로 갔습니다. In time. 뭐 제 시간에 갔습니다. 아니면 이윽고, 이윽고 뭐, 어, 그 시간이 되어서 갔습니다. To catch, 뭐뭐 하기 위해서 the last report, 마지막 리포트를 잡기 위해서. Catch는 잡다죠. 이것도 to부정사인데요. 뭐뭐 하기 위해서죠. to부정사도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더 다룰 텐데, 여기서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 리포트를 잡기 위해서니까 이제 마지막 뉴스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On the evening news. 어디에서? Evening news에서, evening 저녁 뉴스에서 나오는 마지막 리포트를 잡기 위해서 거실로 예, 갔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저도 어릴 때 이제 아버지가 뉴스 보는 걸 <laughs> 되게 싫어했는데 제가 이 나이가 되니까 뉴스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 얘기입니다. When부터 news까지 소리내서 한번 어, 쭉 읽으면서 뜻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셔야 돼요. 시작. When Dudley had been put to bed, he went into the living room in time to catch the last report on the evening news. 한 번 더. When Dudley had been put to bed, he went into the living room in time to catch the last report on the evening news. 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뉴스에 나온 내용을 어, 뉴스에서 이제 기, 기자가 말한 거를 지금 따옴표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세미콜론이라고 하는데, 이 콜론이라고 하는데, 콜론 다음에 나온 내용이 지금 뉴스 내용입니다. 거기 뉴스에 나오는 기자가 말한 걸 옮겨놓은 거예요. And finally, 같이 읽습니다. 시작. And finally, bird watchers everywhere had reported that the nation's owls have been behaving very unusually today. Finally, 마침내죠. 그리고 마침내 bird watchers, 새를 본 사람들이에요. Watch가 보다고, watcher 하면 본 사람들인데 watchers에서 새를 본 사람들, 올빼미들이 막 날아다녔다 그랬죠. 올빼미들을 본 사람들은 everywhere, 모든 곳, 여기저기서 올빼미를 본 사람들은 have reported, 보고를 했어요. 보고했습니다. 말해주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건 have 플러스 과거 분사죠. Have 플러스 과거 분사입니다. 이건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앞에는 왜 과거 완료를 썼고 여기는 현재 완료를 썼는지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어, 보고했다, 과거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report이라는 보고하다라는 단어에 과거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를 본 사람들이, 모든 곳에서 새를 본 사람들이 보고했습니다. that절이라고 보고했대요. That 다음에 나오는 이 문장이라고 보고를 했다는 뜻입니다. The nation's owls, 그 나라의 올빼미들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걸쳐 올빼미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Have been behaving, 행동을 해, 했어요. Very, 매우, unusually, usually는 보통 대개란 뜻이고, 그죠? unusually는 이상하게 오늘, 매우 이상하게 오늘 행동들을 해왔어요, 했어요 라는 뜻입니다. Behave가 행동하다라는 뜻이고요. 예절 바르게 행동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행동하다겠죠. 매우 이상하게 오늘 행동했습니다예요. 근데 말 안 듣는 아이한테 너 똑바로 행동해 이렇게 얘기할 때도 behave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는 예절 바르게 행동하다라는 뜻이겠죠. 어, 새를 본 사람들이 뭐라고 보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 나라에 있는 올빼미들이 오늘 매우 이상하게 행동했어요 라고 얘기했다는 뜻입니다. Have 플러스 과거 분사인데요. 또 나왔어요. 그죠? 현재 완료인데 현재 완료가 지금 진행형이 됐습니다. 예? 과거 분사가 been이 지금 현 비동사의 과거 분사죠. 비동사 ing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침내 다시 한번, 그리고 마침내 새를 본 사람들 여기저기서, 여기 everywhere는 여기저기예요. 모든 곳에서 여기저기에서 새를 본 사람들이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이 나라에 있는 올빼미들이 어, 행동을 해하고 해와, 했다고요. 매우 이상하게 오늘 행동을 했다고 말했다고 지금 기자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앵커일 수도 있고요. And부터 today까지 소리내서 읽으면서 뜻을 생각합니다. 시작. And finally, bird watchers everywhere have reported that the nation's owls have been behaving very unusually today. 한 번 더. And finally, bird watchers everywhere have reported that the nation's owls have been re- have behaving very unusually today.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